네, 안녕하십니까, 서리나무입니다. 어, 인트로에서 저도 어, 말이 꼬이네요. 인트로에서도 보셨듯이 이렇게 제가 RS3 Mini를 어, 구매를 해서 지금 한 삼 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삼 일 동안 굉장히 많이 썼어요. 이 친구 한 다섯 번 넘게 충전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RS3 Mini에 대한 어떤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어, 합니다. 어떻게 보면 뭐 리뷰라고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선 제가, 어, 저 제 채널을 <laughs> 잘 봐주신 구독자님 분들 또는 시청자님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, 저는 원래 가지고 있는 짐벌이 있었죠. 원래 위빌 쓰리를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, 어, 위빌 쓰리는 어디 갔느냐 하면은, 어, 좋은 곳으로 갔습니다. <laughs> 아직 뭐, 아직 저 뒤에 있긴 해요. 아직 저 뒤에 아직 전시대에 있긴 한데 이제 곧 좋은 곳으로 갈 예정인, 어, 그런 친구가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사실 좀 많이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그냥 RS3 Mini를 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전 지금 아예 갈아타는 거거든요. 위빌 쓰리를 그냥 없애버리고, 어, 좀 표현이 좀 이상한가? 어쨌든 위빌 쓰리를 이제 넘겨주고 다른 데로, 그 다음에 이제 요 RS3 Mini를 제가 그냥 아예 요걸로 가려고 지금, 어, 그렇게 좀 예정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, 어, 그 이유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설명만 드리면은, 위빌 쓰리가 어, 전 영상에서도 이제 단점만 말했잖아요. 그래서 거의 단점만 말했어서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 별로 좀 제 스타일도 아니었고, 또 제가 좀 원하는 그런 어떤 뭐랄까 성능에도 좀 준하지 못한다? 뭐 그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간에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, 어, 로닌으로 좀 넘어갈 기회를 좀 보고 있다가, 어, 이제 알에스 쓰리는 좀 너무 비싸잖아요. 위빌 쓰리 거의 두 배 가격이니까. 그래서 그거 말고, 어, 이번에 새로 나온 RS3 Mini를 한번 사보면 어떨까 해서 구매를 해서, 어, 테스트를 하고 지금 리뷰 영상을 이제 찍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. 일단은 이 친구의 간단한, 어, 스펙이나 뭐 그런 거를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한번 가볼게요. 이 친구는 일단 payload가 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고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이 킬로그램 payload를 지원을 한다는 건 참 놀라운 것 같아요. 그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카메라로 찍고 있는 에프엑스 삼십이랑 Tamron 일칠칠공, 그게 아마 합쳐서 일 점 사 킬로그램? 일 점 오 킬로그램 아마 그 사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거기다가 케이지까지 씌웠으니까, 어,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, 그 친구를 여기다가 올렸을 때도, 어, 전혀 문제 없이 그냥 뭐 이게 제가 로닌을 썼을 때 가장 좀 싫었던 게 이제 요거였어요. 좀 이게 쓰다 보면은 모터가 부르릉 부르릉 하고 이게 떨릴 때가 있거든요. 아마 로닌 쓰시는 분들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모터가 뿌르릉 뿌르릉 떨릴 때가 있는데 이 친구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제가 정말 한 지금 한 스무 번 넘게 썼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그냥 밖에 나가면 맨날 이거 가지고 찍었어요. 근데 그렇게 찍는데도 불구하고 어 전혀 그런 현상이 없었다. 모터 떨림 현상도 없었고 뭔가 막 이 친구가 막 밸런스가 무너져가지고 막 지 혼자 이렇게 막 고개를 깐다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었어요. 그래서 정말 잘 버틴다라는 거, payload 이 킬로그램라는 거는 제가 볼 땐 뻥 스펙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게 스펙을 또 뻥으로 좀 과장시켜 놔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정말로 뻥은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무게가 어 이제 한 팔백 그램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칠백 몇 그램인가 아마 그런데 굉장히 가벼워요. 그래서 지금 요 위에 올려져 있는 게 이제 루믹스 지 백이거든요. 이 친구가 원래 좀 가벼운 카메라긴 하지만 이걸 올렸을 때, 어, 아무래도 이 짐벌의 무게하고 이 친구의 가벼운 무게, 그러니까 이 가벼운 카메라를 진짜 올렸을 때는 깃털 같아요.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너무 가벼워 진짜로. 위빌 쓰리보다 가벼운 건 당연한 거고요. 이거는 위빌 S하고도 위빌 S? 위빌 S보다도 조금 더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그래서 굉장히 가벼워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또 근데 너무 가볍기만 하면 또 이게 묵직한 맛이 없어서 이렇게 막 들고 할 때 이렇게 조금, 조금씩 이렇게, 이렇게 막 가벼우니까 감을 못 찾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요 위에다가 조금, 어, 한 무게가 조금 나가는, 그러니까 제가 쓰고 있는 에프엑스 삼십, 에프엑스 삼십이랑 뭐 Tamron 일칠칠공 그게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그걸 요 위에다 올리면 어느 정도 묵직해가지고 얘가 이제 잘 감이 이제 잘 옵니다. 어. 그래서 그것도 나쁘지 않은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, 어, 요거에 제가 이게 미니를 써보면서 느꼈던 좀 장점들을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드려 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무게, 이 무게가 굉장히 가볍다. 그래서 굉장히, 어, 팔힘이, 저같이 팔힘이 약한 사람들도 이렇게 운용하는데 문제가 없다. 너무 운용하기가 쉽다. 이제 그런 장점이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가격일 것 같습니다. 가격. 자, 가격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와, 이게 dji에서 나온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삼십칠만 원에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그 저기 뭐 중고 장터를 통해서 삼십칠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아마 정가도 한 사십이만 원인가 그 정도 되죠. 그래서 로닌이 로닌 에스씨, 그러니까 로닌 에스씨, 그 알에스씨 투 나오기 전에 로닌 에스씨 나왔을 때 로닌 에스씨가 그 정도 가격대였거든요. 그 가격대를 다시 좀 실현을 시켜준 게 굉장히 좀 고마운, 어, 좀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알에스씨 투도 사실 마냥 싸진 않았잖아요. 그죠? 콤보 구매하면 좀 비싸지기도 하고 그랬고. 음, 근데 이 친구는 완전히 한 좀 가격대를 잘만 구한다면 한 삼십만 원 후반대로 좀 구할 수도 있는 그런 가격대여서 어, 가격이 굉장히 착하다, 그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디자인입니다. 어, 이거는 디자인은 지극히 이제 주관적인 거죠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마음에 들어요. 알에스투부터 시작한 이 요 터치 패널, 요 터치 패널이 박혀있는 요거를 그대로 이제 답습해가지고, 어, 요렇게 디자인 메커니즘을 넣어줬는데, 굉장히 일단은 고급스럽고 <laughs> 제 저한테는 그래요. 고급스럽고 여기 있는 요 로닌, 어, 이게 또 포인트죠. 로닌의 포인트. 요것도 굉장히 좀 멋있는, 디자인적으로 멋있는 부분이고, 음, 그리고 여기에 막 레드 포인트 같은 거 적절하게 박혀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, 어, 약간 만듦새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만듦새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나? 그러니까 좀 이게 위빌 같은 경우에는 위빌 쓰리는 좀, 제가 위빌 쓰리를 써보니까 위빌 쓰리는 좀 괜찮은데 위빌 S를 썼을 때는 진짜 좀 심각하게 좀 조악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여기 막 이런 그립 부분이나 뭐 이런 뭐 여기 요런 조이스틱 부분이나 뭐 버튼들이나 너무 다 조악해가지고 진짜 완전 싸구려라는 느낌이 확 났거든요. 아, 이건 진짜 싼 맛에만 쓰는 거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었어서 굉장히 좀 되게 안 좋았거든요. 그게 왜냐면은 이게 또, 어, 디자인, 사실 성능만 중요하면 됐지 디자인이 왜 중요하냐라고 이제 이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. 또 성능만 너무 추구를 하면서 디자인은 막 쓰레기야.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죠. 뭐 디제이아이에서 예를 들어 뭐 드론, 드론을 만들어요. 드론이 진짜 성능은 엄청 좋아. 막 오십 분 한 시간 날고, 어, 막 카메라도 Micro Four Third 센서 해가지고 엄청나게 막 좋아. 근데 디자인이 만약에 그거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 <laughs> 매트리스 백 시리즈 있어요. 그 디제이아이에서 예전에 출시를 했던 건가? 뭐 아무튼 뭐 아마 에듀 드론인가 뭐 그런 식으로 나왔던 건데, 어, 디자인이 매트리스 백이야. 완전히 무슨 뭐 프로토타입 같이 생겼어. 그러면은 좀 되게 좀 그렇지 않나요? 그죠? 좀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, 어, 성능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만큼 디자인, 멋진 디자인도, 어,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건데, 이 친구는 디자인도 준수해서, 어, 디자인도 준수하고, 어, 결론적으로 이 맘, 만듦새라는 게 뭐냐면은요, 여기 보면 이제 조악하지가 않아요. 이 그립을 딱 잡았을 때도 착, 착 감기는 느낌. 착 감겨요, 진짜로. 이게, 이게 또 알에스투나 그런 RS3 같은 애들은 이게 배터리 그립이 좀 길잖아요. 그래서 한 손으로 잡으면은 이게 조금 다 안 잡히는 그게 있는데, 얘는 진짜 한 손에, 저한테는 이게 한 손에 딱 잡혀요. 완전 착 감겨요. 그래서 이걸 잡잖아. 그러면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. 기분이 너무 좋고, 이게 한 손으로 완전히 여기 끝에서부터 끝까지 착 감기니까 그냥 한 손으로 운용하기가 너무 찰져요. 어, 너무 찰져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게 너무 좋다. 착 감기는 게 너무 좋다. 그리고 만듦새도 되게 막 어디 플라스틱 같은 느낌도 최대한 안 나고 굉장히 좀 이게 잡았을 때도 단단한 느낌이 들고, 어, 그런 느낌이 너무나도 좋습니다. 위빌에선 전혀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점들이에요. 어. 자, 그 다음은 인터페이스입니다. 인터페이스. 어, 로닌 하면은, 어, 예전에, 예전 로닌들은 이제 사실 원래부터 있었던 거죠. 왜 예전 로닌 때부터 이제 모드 preset 설정해가지고 모드 원, 모드 투, 모드 쓰리 그런 걸 이제 설정을 해서 모드 원은 뭐 pan follow 느림, 뭐 모드 투는 뭐 에프피브이, 뭐 피오브이, 피오브이 모드에서 좀 빠름, 이런 식으로 다 개별 설정이 가능했단 말이에요. 근데 위빌은 그게 안 돼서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찍으면서 굉장히 좀 분노를 했던 건데, 이제는 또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이제는 디스플레이에 터치로 이제 된단 말이에요. 여기서 여기 모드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모드가 바뀌기도 하고요. 또는 여기서 바로바로 눌러가지고, 어, 내가 안 보여. 바로바로 눌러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바로바로 터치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어요. 요런 식으로. 이게 인터페이스가 너무 편리해요. 여기에 뭐, 뭐 자잘자잘한 뭐 기능, 수평 뭐 calibration이라든가 아니면은 뭐, 음, Gimbal 밸런스 calibration이라든가 뭐 자잘자잘한 기능도 여기 다 들어있고 시인성도 너무 좋아요. 야외에서 뭐 안 보이거나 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요런 인터페이스가 참 좋고, 그리고 그리고, 어, 위빌도 그 지윤 플레이라고 이제 어플이 있지만은 로닌도, 로닌도 이렇게 dji 로닌도 이렇게 어플이 있어요. dji 로닌 어플이 있고, 여기 들어가면은 진짜 제가 위빌 하면서 또 실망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지윤 플레이를 쓰면서 기능이 너무 없었어. 그냥 조이스틱 얘, 얘 그냥 움직이는 거하고, 그 다음에 무슨 뭐 dji 포스 모바일처럼 핸드폰으로 움직이는 거하고, 그거 말고는 거의 없더라고요, 기능이. 그런데 이 친구는 기능이 굉장히 많죠. 여기 제작 들어가면은 여기에 뭐 버추얼 조이스틱, 뭐 포스 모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타임랩스, 트랙, 뭐 게임 컨트롤러, 파노라마 기능 굉장히 많고, 그리고 여기에서, 여기에서 보면은 상태 또는 뭐 모터 매개 변수, 사용자 프로필 들어가가지고 여기에서 다 바꿀 수 있어요. 여기에서 모드 원, 모드 투, 모드 쓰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에서 이게 단순히 느림, 보통, 빠름 이런 식으로만 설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맞춤 설정까지 해가지고 pan, tilt, roll 요것도 이제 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고요. 음. 그래서 요런 인터페이스들이 위빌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게 위빌만 쓰셨던 분들은 이걸 공감을 못 하실 거예요. 이게 얼마나 편하고 얼마나 좋은 기능인지. 근데 아마 위빌에서 로닌으로 아마 넘어오시거나 위빌 쓰다가 이제 로닌을 잠깐 써보시면은 요런 인터페이스가 와 진짜 너무 좋다라는 게 아마 공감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인터페이스가 너무 저한테도 너무 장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어, 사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이제 그 다음에는 성능이에요. 성능, 성능. Payload가 이 킬로그램가 올라가요. 이렇게 가벼운 짐벌에. 거기다가 뭔가 말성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뭔가 말성이 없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모터 떠는 거, 모터 떠는 것도 일단 없고요. 그리고 제일 제가 놀랐던 게 뭐냐면요. 처음에 되게 실망스러웠으면서 놀랐던 게 뭐냐면 여기 RS3 Mini 위에다가 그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에프엑스 삼십에다가 Tamron 일칠칠공 올리잖아요. 그 안 돼요. 어, 원래 그 그러니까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, 밸런스가 안 맞아요. 이거를 이 밸런스 여기 요 축들을 전부 다 한계치까지 당겨도 밸런스가 안 맞아요. 그래서 그 이론상으로, 그러니까 기계적으로는 원래 이제 정석적으로 보면 쓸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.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. 그러니까 밸런스가 한쪽으로 자꾸 막 그 쏠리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상태로 그냥 썼거든요. 왜냐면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밸런스가 안 맞는 걸 어떻게 그냥 튠 해가지고 써야지, 그죠? 그래서 밸런스가 좀 심하게 안 맞았어요. 진짜 막 확 쏠릴 정도로 되게 심하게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말성도 없고 이게 막 뭐 찍는 데 있어서 굉장히 뭐 흔들린다거나 화면이 떨린다거나 그런 것도 진짜 거의, 거의가 아니야, 아예 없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. 제가 위빌 쓰리는 쓰면서 위빌 쓰리 결정적으로 제가 위빌 쓰리를 팔게 된 이유는 이제 아마 이것도 자료화면 나갈 거지만 망원으로 당겨서 쓰거나 밸런스가 조금만 안 맞으면은 화면이 무슨 막 막 떨려. 그냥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. 특히 망원으로 갔을 때, 망원으로 갔을 때 밸런스가 안 맞으면 진짜 화면이 막 이렇게 떨려요. 이렇게. 그 튠해도 소용이 없어요. 튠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돼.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어, 이 밸런스 축 자체, 기계적인 물리적인 축 자체를 맞춰주고 해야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근데 이 친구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어, 화면이 막 엄청 떨린다거나, 자, 아마 위빌 영상 보시게, 보셔서 아시겠지만 막 이렇게 진짜 막 이렇게 떨려요. 걸어가기만 해도 그냥 이게 너무 강성이 무르게 잡혀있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런 점도 좀 너무 위빌 쓰리 쓰면서 짜증났던 점인데 이 친구는 그런 게 하나도 없다. 어. 자, 근데 장점들만 있진 않겠죠? 단점도 있긴 있어요. 빠르게 말씀드려볼게요. 일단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겁니다. 그 요게 좀 그 밸런스 요 축들이 물리적으로 너무 짧아요. 인간적으로. 아니 이거 특히 여기, 여기 요 틸트 밸런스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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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거 전원 끄고 보여드릴게요. 이거, 이거 너무 짧아요. 이거 요거 어, 안 움직여 왜? 요거 요거 세로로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. 요거 요거 위빌에도 있죠. 요거 요거 너무 짧아요. 조금만 더 길게 만들어주면 안 돼요? 이거를 조금만 더 늘렸으면은 이것 때문에 사실 이거 이렇게 쏠리는 거예요. 제 지금, 지금 에프엑스 삼십을 여기 위에다 올리잖아요. 그럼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. 요렇게 이 상태, 요런, 요런, 요런 상태가 되는 건데, 이거를 조금만 더 내릴 수 있으면은 문제가 안 될 텐데, 이거, 이게 너무 짧다 보니까 그게 좀 너무 아쉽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밸런스 축들이 좀 너무 다 짧아. 어, 물론 뭐 이 크기와 가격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이해가 가는 부분이기도 하지만, 조금만 더 길게 만들어 줬으면은 좀 더 다양한 바디에 다양한 렌즈를 좀 올릴 수 있지 않았을까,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첫 번째 단점이고, 어, 그 다음엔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배터리, 배터리가 조금 짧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물리적인 크기가 조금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터리 용량도 좀 줄어들겠죠. 그래서, 어, 배터리 용량이 조금 짧다는 게, 어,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그 이게 또 배터리가 교체가 되면 몰라. 알에스 쓰리처럼 이렇게 카트리지 형식으로 이렇게 뺐다 꽂았다 할 수 있으면 모르는데, 일체형이라서 교체도 안 되니까 배터리도 짧은데, 어, 오래 촬영하기가 힘들겠죠. 그죠? 어, 그래서 그거는 확실한 단점으로 좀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하나만 더. 아, 요거 <laughs> 미니 컨셉이라서 요걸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준 건가요? 어, 좀 길게 만들어 줬으면 예전에 들어갔던 거 넣어주면 안 되나? 이거 너무 짧아갖고 좀 뭔가, 어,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, 이게 뭔가 잡았을 때 좀 뭔가 좀 안정감이 없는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냥 요거 긴 거 하나 사서 쓰려고 합니다. 어, 실제로 그냥 지금 남아있는 긴 거 그립 그냥 끼워서 쓰고 있고요. 저는 요 작은 거는 안 쓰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요거는 좀, 좀 길, 긴 걸로 그냥 해줬으면 어떻지 않았을까, 그냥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이제 좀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. 어, 제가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서 좀, 좀 정신이 없는데, 일단 장점 단점 말씀드렸고, 마지막으로는, 어, 아마도 이게 가격대도 그렇고 이 포지셔닝 자체가 이제 그렇다 보니까 아마 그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위빌을 사느냐 아니면 이 친구를 사느냐, 아마 그거 고민하시는 분, 고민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제 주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위빌 사지 마세요. 어, 저는 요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은 이제 위빌 S를 만약에 보고 계신다, 만약에 위, 위빌 S 같은 경우에는 그것, 그것도 한 가격이 이삼십만 원대 하나요? 그죠? 이삼십만 원대 정도 하고, 중고로 사면 이제 그거보다 좀 더 쌀 수도 있고, 어, 비쌀 수도 있고 뭐 그렇기도 한데, 위빌 S하고 이 친구를 만약에 좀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면은, 어, 저는 솔직히 이거 쓰라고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은 위빌 S가 진짜 가성비적으로, 그러니까 짐벌 자체로 쓰는 그런 걸로는 진짜 나쁘진 않은데 이 친구를 한번 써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아마 위빌로 못 가실 거예요. 저도 지금 실제로 이걸 로닌 RS3 mini를 쓰니까 더 이상 위빌로 가기가 싫어졌고요. 위빌 다음 세대 기대도 안 되고요. 어, 그냥 저는 쭉 로닌으로 가려고 어, 그냥 아예 마음을 굳혔을 정도로 그냥 아예 음, 위빌한테는 이제 마음이 떠났습니다. 왜냐면 이 인터페이스의 편리함, 그리고 이 견고한 디자인, 그리고 요런 좀 뭐랄까 좀 만듦새가 굉장히 좋은 거, 이런 거에 좀 확실히 꽂혀 있기 때문에 아마 위빌로는 다시 못 갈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는 그냥 위빌보다는 어 차라리 그냥 알에스 미니를 사시라, 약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조금 결론을 좀 짓도록 하겠고요. 어 그래서 댓글로 좀 많이 여쭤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말 못한 것도 아마 있을 거고, 음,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것도 있을 테니까 어, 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어, 알고 있는 선에서, 제가 느껴본 선에서 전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서리나무였습니다.